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무더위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뜨거운 은혜를 지금도 주고 계십니다. 이 시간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준비하신 은혜를 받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예향 소식 시작합니다.
오늘 오후 예배는 교회학교 교사 결단 및 헌신 예배가 있습니다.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여름 행사를 위해 교사들이 헌신을 다짐하고 결단하는 시간에 많은 성도님들 참석하셔서 같이 기도하고 응원해 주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주 토요일 유치부 여름성경학교를 시작으로 각 부서마다 여름성경학교, 캠프, 수련회, 비전트립과 단기선교가 진행됩니다. 각 행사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고 사랑을 깨닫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많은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도 바랍니다. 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중고등부 연합 수련회가 진행됩니다. 교회 로비에서 필요한 물품을 후원받습니다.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오늘 일 층 로비에서 화요전도대와 필리핀 선교센터를 위한 바자회가 있습니다. 유기농 블루베리를 판매하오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힘쓰는 화요전도대와 필리핀 선교센터를 위해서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도 바랍니다. 기타 자세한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특별히 이번 시간에는 유초등부 수련회 홍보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